증모 효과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 것, 이거는 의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고요. 탈모 치료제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이 영양제로는 전혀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나 아, <laughs> 안녕하세요. 누구나 아는 탈모 이야기는 재밌게, 남들이 잘 모르는 탈모 이야기는 쉽게 알려드리는 박상건 원장입니다. 오늘은 탈모 치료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탈모 치료제 정말 많죠. 시중에 정말 많은데 오늘은 일단 아보다트, 프로페시아 이렇게 흔히 알려진 전문 의약품을 빼고 그냥 약국이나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나 치료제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미녹시딜, 레이저 치료기, 영양제 같은 거 한 세 가지 정도를 먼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미녹시딜, 이거는 이제 각국 탈모 치료 가이드라인에 나올 정도로 분명히 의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약품입니다. 원래는 이게 궤양 치료제로 개발이 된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쓰다 보니까 혈압이 또 조절이 돼요. 그래서 또 혈압약으로 쓰다 보니까 부작용으로 몸에 털이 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발모 효과가 있구나. 처음에는 먹는 약으로 처방을 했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혈압약의 일종이기 때문에 다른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발모 효과에 집중해서 사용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개발된 게 지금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바르는 미녹시딜 제제들입니다. 뭐 젤 형태로도 나오고 무스 형태로도 나오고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아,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이거는 뭐 성별에 따라서 또 나눠 쓰라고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뭐 어떤 걸 쓰더라도 모발이 굵어지고 건강해지는 효과는 있는데 근본적으로 특히 남성형 탈모에서 탈모를 차단하는 효과는 아니기 때문에 다른 전문 치료제와 병행해서 썼을 때 큰 효과가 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레이저 치료기, 이것도 치료 가이드라인에 등재가 되었어요. 특정 파장의 광원이 모근의 세포를 자극을 해서 모발의 생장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의학적으로 검증은 돼 있고, 이거는 병원에서 크게 하지 않는 이유가 매일매일 집에서 레이저를 쐈을 때 효과가 더 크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뭐 한 백만 원 전후에서 머리에 쓰는 헬멧 형태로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조적인 요법으로 얼마든지 써보실 수 있고, 여유가 되신다면 집에 하나쯤 구매해서 저녁 때 뭐 티비 보실 때 한 시간씩 쓰고 계시고 그런 식으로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가, 아, 아까 말씀드렸던 영양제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판시딜, 판토가, 마이녹실에스 뭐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약국에 가면 탈모 치료제 뭐 영양제 그냥 처방전 없이 먹는 약으로 사실 수 있는 약들이 다 이 영양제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것들인데요. 주 성분으로는 모발이 만들어지는데 필요한 영양소들, 뭐 무기질이라든가 아미노산이라든가 맥주 효모 성분이 있다, 여러 가지 이제 증모 효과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 것, 이거는 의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고요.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다든가 전신적인 이제 피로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을 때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탈모 치료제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어디까지나 영양제입니다. 이거를 좀 강조드리는 이유가, 간혹 저희 병원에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본인은 탈모 치료를 열심히 먹는 약을 드셨다고 하는데 뭘 드셨냐고 여쭤보면 이렇게 그냥 영양제들을 드시고 탈모 치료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분명히 뭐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특히 남성형 탈모 같은 경우 아니면 다른 원인이 분명하게 확실하게 있는 경우에는 이 영양제로는 전혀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탈모 치료제를 드신다고 하면은 처방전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을 떠올리시는 게 맞고요. 이 모발 영양제들은 어디까지나 건강 보조제로 생각하시고 드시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일반 의약품 혹은 뭐 시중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런 다른 치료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이제 전문 의약품, 흔히 뭐 아보다트, 프로페시아 계열의 약들 있죠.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시 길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